완성한 티코를 즐기며 타고 있었습니다. 티코 카페에서 티코를 타고 손님도 오시고요. 티코 모임이 있어 장거리 운전을 했습니다. 약 100km 정도의 거리였던 것 같습니다. 모임의 꽃이라고 불리는 차량들 단체 사진도 찍어보고요. 모임 때 찍힌 사진을 카페 회원님께서 이쁘게 꾸며주었네요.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나서 제가 있는 곳에서도 모임을 합니다. 모임에 참석한 초등학생입니다. 본인이 크면 꼭 티코 타고 싶다고 티코 사달라고 부모님을 조르고 있다 하네요. 시승도 해보고 차량 구석구석 구경합니다. 제 차를 너도 나도 구경하고 있습니다. 소소하게 5대 모였습니다. 짧게나마 담소 나누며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. 고장 없이 잘 운행하던 녀석을 보내야 할 것 같아서 깨끗이 청소도 하고 외관도 손봐주었습니다. 예비로 사두었던 부품들을 새 거로 싹 다 바꾸었습니다. 그리고 몇 주간 시험 운행을 하고 있었습니다. 매물을 보고 구입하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 새로운 차주분이 나타나셨고 그날 티코를 데려갔습니다. 6년간의 티코와의 만남은 이별하게 되었습니다. 데려가신 차주분께서 광택을 내었다고 사진 보내주셨습니다. 이쁘게 잘 타시기 바랍니다.